줄 알았다.
그 저기 제가 아는 사람이 딸애가 하나 있는데 엄마는 없고 아빠 혼자 키우거든요. 사정이 있어서 애를 보육원에 맡겨야 할 것 같다고 하던데 절차가 어떻게 됩니까?
그거 왜 안 먹어? 하나 더 달라고 싸우더니. 생각보다 불쌍한 사람들이 많더라고.
나는 잘 떠먹는데 떠서 먹을 돈 없나?
아,
국밥 한 그릇 사 먹을 돈도 없나?
어디서 밥 먹어?
먹을 거 다 먹으면서 위기감을 피부로 못 느끼지.
어? 치사하게. 일부러 굶긴단 말이여? 애를?
아, 굶기는 건 아니지. 걔는 학교에서 급식 먹잖아.
우째 좀 약발이 맥히더라.
걔가 아주 그냥 야전 체질이야, 야전 체질. 아, 끔찍해.
그러면 더 빡시게 굴리야지.
뭐라 하지 봐봐. 철 오빠가 더 먼저 나가 떨어지게 생겼어야.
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떨어내라고. 그 아가 고강 옆에 붙어있으면 상돈 다 깨진다.
아, 알았다고, 알았다고. 밥 좀 먹자.
그 원래는 그냥 싹 다 쓸어가 밀매업자한테 넘길라 했거든. 근데 지난번 그 위작 사건 때문에 경찰에 한번 찍히기도 했고.
그래서.
일단 그 여자한테 헐값으로 물건을 인수해가 차익을 남길 거 아이가.
엄마.
근데 그거 막 돈 대놈들이 다 처먹고.
엄마.
엄마.